네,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실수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. 쿠키는 어떻게 주나요? 쿠키는요, 이 공식을 모든 곳에 적용하면 안 되기는 하는데, 쿠키를 줄 때 저는 보통 2개를 주고요. 나머지 하나는 아껴요. 한 번에 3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나머지 하나는 우리 팀 아나, 그런 이제 딜러 이런 거 지키는 용도로 하고요. 여러분들 아나 하시다 보면은 요런 피 불편하죠. 요거 피 불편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이 친구는 딜러 피니까 줘도 되는데, 탱커 피에서 요만큼 요거 한 칸 깎인 거 주려고 쿠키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게, 아나 할 때도 그거 조그마한 체력 채워주려고 그 친구한테 힐 다 꽂잖아요. 줌 키고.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, 사실. 브리기테도 마찬가지예요. 그거는 패시브로 채워서 힐한다는 느낌으로 게임 하셔야 돼요. 패시브로. 자, 봅시다. 이 친구들 쿠키 하나 주고요. 맞춰서 이 나머지 힐은 이렇게 패시브로 채워서 이제 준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됩니다. 이거를 다 쿠키로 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동시에, 자, 쿠키 관련 보세요. 3개죠 지금. 하나, 둘.
챙겨드리죠.
쉬었다가 다시 이제 이쯤 주면은 다시 이 쿠키가 돌아요. 한 번에 이렇게 슉슉슉 주는 게 아니라 슉, 슉, 잠깐 쉬었다가 슉 하면은 이제 주거든요. 이게 슉슉슉슉 주는 게 아니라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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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 느낌이거든요. 자, 보세요. 지금 한 번에 3개죠. 하나, 둘, 기다렸다가 지금 게이지 찼죠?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셋 하고 넷. 이론상으로 4개까지 한 번에 쓸 수 있는.
멀쩡해지셨네요.
자, 보세요. 지금 한 번에 세 개죠. 하나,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둘. 기다렸다가 지금 게이지 찼죠? 셋. 하고, 넷.
한 개 마지막 하나 남았을 때 바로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아래 노란 색깔 보이지? 이거 도는 거. 카운트다운 도는 거 보이죠? 저게 한 7시쯤 지날 때 저는 그때 쿠키를 써요. 그렇게 해야 그 다음 쿠키 그 모션 끝날 때 다음 쿠키가 돌아. 하나, 둘, 셋, 넷.
치료해드릴게요. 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이런 식으로. 하나, 둘, 셋, 넷.
치료해드릴게요.
바로바로 쿨 타임 돈다고 도는 게 아니라 저 카운트다운 하는 저 노란 색깔 저 시계가 저게 7시쯤 갔을 때 이제 하나 남았을 때 돌리죠. 그럴 때 이렇게 하면은 이론상으로 쿨 타임 다 안 기다리고도 두 개를 쓸 수가 있는.
좀 나아졌죠?
패시브만 맞춰도 쿠키를 힐할 필요가 없어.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
무슨 느낌인지 알겠죠? 4개 쓰고 나서 누군가 치명상이면 5개째 바로 주나요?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주나요? 그 친구가 힐러나 딜러만 바로 줘야죠. 그리고 방벽 컨트롤도 되게 중요해요. 트레이서가 총을 쏠 때 두루루루 하고 탕갈이 하는 거 보인단 말이야. 그럴 때 때렸다가 막아주고, 때렸다가 막아주고, 때렸다가 막아주고. 이거 방벽 컨트롤 진짜 중요해. 이거는 나중에 알려줄게.